아, 네, 오늘 퍼스널 컬러 체크한다고 왔는데 어, 네, 좀 떨립니다. <laughs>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는데 본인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 색을 골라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전 사실 예전에 한번 한 적이 있어가지고 뭐, 네. <laughs> 네, 기억이 납니다. 그, 그 어플로 했을 때 웜 톤으로 제가 판단이 됐는데 굉장히 그 댓글에 찬반 의견이 많았었는데 쿨 톤일 거라는 얘기가 되게 많았었던 걸로, 지배적인 걸로 기억해요. 푸른색 계열 있잖아요. 그리고 흰색 이렇게 좀 빛을 받았을 때 반사해주는 느낌으로 그런 거 하면은 사진을 찍었을 때 좀 사람이 밝게 나오는 것 같아서 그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좀 대체적으로 밝은 색을 고르긴 하는 것 같아요. 네. 파란색 좋아해요. 초록색도 좋아하고요. 기분 좋아지는 색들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헤어는 일단 흰색 한번 해보고 싶어요. 그러니까 흰색으로 탈색 한번. <laughs> 그러면 이제 어떻게 다 퍼스널 컬러 정하러 가시죠. 좀 떨리긴 하는데 아, 쿨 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개인적으로 하도 팬들이 아닐 것 같다라고 하시니까. 네, 그럼 가보시죠. 갑니다. 이동. 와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유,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<laughs> 잘 부탁드립니다.
웜 톤으로 알고 왔는데 쿨 톤이 나왔으면 좋겠어서 네, 그래야 재밌을 것 같거든요.
정말요? 어, 진짜요?
한번 네, 기대되는 마음으로 왔습니다. 어떻게?
어, 오늘 찾으시는 퍼스널 컬러는요, 체형이나 이목구비랑은 연관이 없고요. 나랑 조화로운 베스트 컬러를 얘기를 하고요. Warm tone cool tone이 뭔지 먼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. 어, 우리가 이걸 무슨 색이라 할까요?
이거 근데 제가 봤을 때 저 이거 딱 보니까 이건 쿨 톤일 것 같아요.
응. 어, 맞아요, 맞아요. 그럼 웜 톤이 어딘 것 같아요?
여기가 웜 톤이고요.
아, <laughs> 그러면은 선호 배우님은 밝은 색이 쿨 톤이고 차분한 색이 웜 톤이라 생각하시는 걸까요?
아, 그거 아니야? 제 개인적으로
아, 그렇군요. 네.
음, 아니구나.
네, 그게 아니고요. <laughs> 이 퍼스널 컬러에서 말하는 웜 쿨은 베이스 개념이에요. 그래서 노란빛 베이스가 웜이고 푸른빛 베이스가 쿨이거든요.
쿨, 어.
네. 어떤 게 노란빛 베이스일까요?
이게 노란빛 베이스고 이게 오.
그렇죠. 네. 푸른빛 베이스. 음. 아까 어, 듣기로는 어, 어, 선호 배우가 가을 웜 톤을 예상하신다고.
네, 가을 웜 톤으로 나왔었는데
오, 가을하면 무슨 색 떠오르세요?
낙엽, 네, 그 낙엽 그 은행잎도 좀 이렇게, 네, 어, 그런 색들이 떠올라요.
낙엽, 맞아요. 맞아요, 은행잎색. 어. 네, 그런 색이 잘 어울리는 사람을 가을 웜 톤이라고 합니다.
어, 나 아닐 것 같은데? <laughs> 내가 가을 웜 톤의 의미를 정확하게 잘 모르고.
네.
오케이.
지금부터 우리가 원색이라고 하는 빨강, 노랑, 초록, 파랑 이런 거 있죠?
네.
이걸로 웜 쿨을 볼 거예요.
아, 좋습니다.
네.
지금 이제 쿨.
어, 이거 웜.
어, 이거 웜.
네.
<laughs>
<laughs> 네.
오케이, 웜.
이거 노란빛 도는 웜 톤의 어, 음, 토마토 레드고요.
어, 괜찮은데? 그래?
요게 쿨 톤의 푸른빛 도는 체리 레드입니다.
아, 그렇구나.
네.
어, 어, 어떻게 이렇게 달라지지?
어, 얼굴 달라지는 건 보이시죠?
어, 네. 좀 달라져요.
어.
토마토는 제가 좀 아파지는 것 같고요.
네. 어,
그리고 이거는 생기가 있어 보이는 느낌이 좀 들-, 어, 이거, 이거 하니까 약간 뭐랄까 화사해지고, 어, 이거 봐봐, 아파지고.
어. 보시면 웜으로 가면은 조금 얼굴이 약간 붉어 보이면서 좀 피부톤이 좀 노래 보이는 느낌이 나고, 쿨로 왔을 때 어, 피부톤이 약간 탁 맑아지면서 어, 좀 차분해지는 느낌이 나거든요.
네. 어, 네.
네, 근데 뭐 아직 속단하긴 이르니까 다른 색도 볼게요.
오케이.
요게 노랑이거든요.
오!
어, 요게 붉은기가 들어간 웜 노랑이에요. 그리고 방금 그 원색 노랑에서 푸른기가 들어가면 쿨의 노랑이 됩니다. 오! <laughs> 푸른빛을 댔더니 선호 배우의 피부가 훨씬 맑고 약간 차분해 보이는 것 같아요.
음, 음, 네.
그쵸? 피부가 더 투명해 보이고.
네.
자, 요거는 이제 봄의 예, 노 초록이에요.
오, 오.
음, 그냥 딱 봤을 때 다 괜찮아 보이는데 쿨이랑 항상 비교를 해보면 쿨이 허, 진짜 훨씬 낫다, 그쵸?
네네네.
어.
야.
웜 톤 예상하셨는데 <laughs> 지금 너무 명확하게 쿨이 너무 잘 맞는데요? 이거 이쁘다.
근데 팬들은 알고 있었나 보다.
음.
음, 팬분들은.
다른 컬러도 해보면 우리는 파랑은 당연히 그냥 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
네. 네.
파랑 너무 잘 어울리신다.
오.
근데 어, 푸른기가 빠지고 노란빛이 들어간 파랑이 웜의 파랑이거든요.
아.
파랑도 웜이 있어요. 그래서 노란기가 들어가죠.
어, 점점 노래지네.
근데 쿨 톤의 파랑으로 짠 가니까 어, 훨씬 좀 깔끔한 느낌?
옷장에 있는 모든 옷들이 쿨 톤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.
<laughs> 쿨이 너무 잘 어울리신다.
와, 쿨을 입어야 되는구나.
음. 자, 그러면 일단 원색들 중에서 어떤 컬러가 잘 받는지도 색상을 한번 볼게요. 선호 배우가 약간 푸른 계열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
오. 제가 좋아하는 색이 또 <laughs> 쇼핑을 가야겠다.
쿨 톤에
아니, 사투리 써버리네.
음.
<laughs>
자, 그러면 일단 우리 선호 배우님은 웜 톤이 아니고 <laughs> 네. 근데 이제 쿨 톤의 무슨 톤인지를 봐야 됩니다. 어, 다 쿨 톤 색인데요.
어.
얘가 쿨 톤의 원색, 얘한테 검정 섞은 색, 흰색 섞은 색이거든요.
어, 그러네요.
네, 어두운 색 안 됩니다.
네. 음. 아.
<laughs> 오,
다크가 되게 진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.
맞아요. 여기 눈 밑에도 갑자기 확 어두워지고.
어, 네. 피곤해지네.
오, 자, 이번에는 흰색을 섞어서 밝은 색을 놨더니요.
네.
네. 아, 좋네요. 선호 배우는 색의 밝기가 중요하신 것 같아요. 이게 진짠지 이제 또 확인을 해볼게요.
네. 네.
아까 전에 보셨던 파란색.
느낌이 온다.
음. <laughs>
네이비가 아니라는 느낌이 와.
그리고 흰색을 섞으면 이렇게 어, 차이 하늘
내가 이거 한번 슛 수트를 이렇게 입은 적이 있어요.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서 다들 어, 괜찮네라고 했었거든요.
어.
왜냐면 쉽지 않았는데.
네네네. 어, 어. 볼게요. 이번에도 원색이랑 흰색 섞인 색 하니까 어, 확실히 좀 맑아 보이는 느낌?
음, 맑아 보여요.
네.
네.
근데 진짜 선호 배우 원색도 되게 잘 받아서 약간 딱 포인트 주고 싶을 때는 원색 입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.
어, 저 중간에 질문 하나 해도 됩니까?
네.
제가 요즘 브라운에 꽂혔는데 브라운은 쿨 톤이 없죠?
아, 네. 브라운도 쿨 톤 있어요. 브라운 계열 한번 볼까요?
네, 감사합니다. 한번 또 cool tone brown이 뭔지 보고 싶어서.
브라운을 보겠습니다. 네, 요게 다크 브라운이에요. 음. 오!
음,
블랙이랑 브라운이랑 보면은 그래도 좀 브라운이 부드러워 보이죠?
이게 브라운이 낫네요. 네.
음. 그리고 이렇게 밝은 브라운으로 가면은 네, 확실히 선호 배우는 밝은 게 좋은 것 같아요.
음, 브라운은 대부분 다 웜인가요?
오, 아니요. 이렇게 쿨 톤이 쓸 수 있는 붉은 브라운이 있어요. 훨씬 낫지 않아요?
아, 네.
그래서 노란빛보다는 약간 붉은빛, 그러니까 와인색빛이 나는 브라운이 음, 좀 더 쿨한 브라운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.
오, 음, 아, 쿨한 브라운이구나.
근데 이 쿨 톤에 아까 뭐가 있다고 말씀드렸죠? 계절이?
쿨 톤이 여름이랑 겨울로 나눠진다고.
맞아요.
네.
겨울은 이렇게 겨울에 피는 막 새빨간 동백꽃 생각해보시면
그럼 난 무조건 여름이겠는데?
<laughs> 어, 자, 시원 청량한 느낌처럼 이렇게 화이티시하고 이렇게 부드러운 색이 잘 어울리면 여름 쿨 톤이라 하거든요.
어,
그래서 선호 배우는 쿨 톤인데 겨울 쿨 아니고 네, 여름 쿨 톤.
어.
여름 쿨 톤 중에서 이렇게 차분한 색조가 더 잘 받으면 어, 여름 cool mute라고 부르고요. 흰색 들어간 맑은 색이 더 잘 받으면 여름 cool light tone이라고 불러요.
그럼 라이트네요, 저는.
맞아요. 선호 배우는 여름 cool light tone.
오.
네.
그럼 저는 요렇게 흰색이 많이 들어간 거랑 가끔 기분 내고 싶을 때 쨍한 파랑 정도 입으면 되겠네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 원색. 네. 아, 네.
이제부터 되게 티나게 쿨 톤으로 갈 것 같아요.
네. 네.
와.
네, 이렇게 퍼스널 컬러 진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와.
감사합니다.
오늘 생각보다 그 퍼스널 컬러 하는 게 되게 재밌었고 웜 톤이라고 했지만 팬분들이 사실 확신의 쿨 톤이라고 하셨는데 이제 알았습니다. 저는 쿨 톤이고요. 여름 쿨 라이트. 사실 뭐 팬분들이랑 예전에 했던 얘기라서 뭐 여러분들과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또 이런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퍼스널 컬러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한번 해보세요. 굉장히 재밌고 자신이 중요한 날 옷을 선택하는 데도 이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우리는 팬미팅 이 부에서 만나요. 안녕!